맛있겠다. 근데 이거 커버가 바뀌었네? 로코 아니다. 한동안 피자 디로코에서 안 시켰어. 헉, 맛있겠다. 나 그냥 이런 딱 콤비네이션 피자가 먹고 싶었거든.
음.
얼마네? 헉, 우와, 괜히 그거 두 개 주는 게 아니구나.
와, 진짜 크다.
카메라 앞에서 친절한 기록장.
아, 그거 당연하죠.
우와. 근데 엄청 얇아. 약간 흐물쩍흐물쩍하네. <gasps> 치즈. 대박적이다. 완전 내 스타일 피자인데?
음, 나는 <clears throat> 뭐 동네 피자 스타일 아닙니까?
맞아. 근데 도우가 얇아.
음, 음, 나 치즈가 좀 고급다.
도우가 얇은 코리안 피자 스타일인걸? 음.
지원은
응? 아가. 아, 소스가 너무 많아.
아이고, 아, 짜나?
짜.
짜? 그 정도는 아닌데.
이용하게 되는군. 완성. 캐러멜 콘 크로와상. 버터 크로와상 풍미 가득. 그치?
음.
내 스멜 한번 맡아볼게. Oh my god!
천국 갔다 왔어?
어, 천상의 향. 음, 뒤는 별로 안 좋아하겠다.
아니, 무조건 좋아하지.
아니야, 아니야.
안 좋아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 아니야?
음. 음, 음, 근데 이거 향이 마, 많이 안 나.
음, 음.
음. 한쪽에서는 고구마를 찌고 있습니다. 아, 고구마래. <laughs> 옥수수. 옥수수를 찌고 있어요. 아침부터 거하게 차려놓고 먹기. 체리까지 추가함. 왜 이렇게 먹냐고요? 이렇게 먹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저는 치즈가 녹은 게 아니라 제가 이 whipped, 그러니까 휘핑된 크림치즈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요렇게 생김. 그리고 그다지 막 먹음직스러워 보이지는 않죠? 그래서 이거는 너 엄마가 열어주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으면 열어줄게, 빙빙. 빙빙이 야생에서 사냥하는 법도 좀 배우고 그래야지. 어, 날라왔대요. 쏘리.
음. Good morning. 지금은 일요일 오전이고요. 어머, 밖에 왜 저러지? 저 지금 일어나자마자 하거든요? 어머, 무슨 일이야? 안개예요? 빙빙! 일로 와봐. 일로 와봐봐. 야. 음, 일로 와. 아니, 밖에 무슨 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지금 이 시간에 깜짝 놀랐어요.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오전 여덟 시고요. 방금 일어났고 일어나자마자 스콘을 만들 거예요. 어, 아침으로 먹을 거거든요. <laughs> 어, 준비를 해놨어요. 이건 레몬 zest고 버터랑 초콜릿이랑 어, 저거 전 건포도 이렇게 미리 계량을 해놨습니다. 깨뜨리고 우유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 제가 잘라놓은 버터 있죠? 아, 근데 버터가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다 넣고 재료만 섞으면 돼요. 이렇게 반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건포도, 건포도 넣을까요? 겁나 큰 왕, 왕스콘이 되겠지? <laughs> 아무튼 이건 다 만들었고요. 이건 찌, 찌, 치워 만들어 온 레몬 zest입니다. 레몬 zest를 넣어줄 거고요. 줍니다. 음, 그만 넣을까? 너무 한 두 개, 딱 두 개용이 나왔어요. 초콜릿은 그냥 남은 게 있어서 여기 초콜릿 스콘입니다. 총 세 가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건포도, 블루베리, 초콜릿 이렇게입니다. 이거 보면 이게 한 네 개가 나올 것 같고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렇게 만들 거예요. 또 계란물을 바를 거예요. 그걸 준비하겠습니다. 그냥 뿌려줍니다. 제가 발라줄게요. 음, 작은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작은 사이즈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얍! 보이시나요? 얍! 이렇게 나왔어요. <laughs> 나왔습니다. 네, 완성이에요. 엄청 쉬워요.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다가 계란물을 발라줄 거예요. 같은 작업을 똑같이 해줄게요. 올리브 같지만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스콘. 해줍니다. 미리 예열을 해둔 상태라 바로 오븐에 넣어보겠습니다. 얍! 오븐에 들어간 스콘. 초콜릿이랑 블루베리도 넣어줄게요. 얍! 베이킹의 현실. 이렇게 생겼답니다. 전 이제 이십 분 동안 이걸 싹 다 정리를 할 거예요. 있는데 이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레몬을 짜줍니다. 자, 이 정도 짜줬고 잎을 따서 자, 이제 이 잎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어, 잘못 봤니? <laughs> 짜잔! 색깔 너무 예쁘죠? <laughs> 뭔가 생긴 건 그렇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지가 않나? 하나를 이렇게 가려. <laughs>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와, 엄청 맛있겠다. 너무 잘 됐어요. 세상에나. 너무 잘 됐어요. 너무너무너무 잘 됐어요. 모두 한 트레이에 옮겼어요. 음, 너무 맛있겠죠? 제가 먹고 싶었던 이거부터 먹겠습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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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우선 그냥 맨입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완벽하게 익었어요. 고양이, 너 새벽에 날 그렇게 깨우다니. 어쭈? 넌 지금까지 자? 엄마 가만두지 않겠어. 일어나. 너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 안, 안 해? 공부야? 진짜 비, 어? 너무하다는 생각 안 하니? 인간적으로? 고양이적으로? 날 그렇게 깨우더니, 어?